<clears throat> 자, 봅시다. 육백구 번. 뭐야? A, T, E, R. 자, 일곱 개 문자를 일렬로 나열하는데 적어도 한쪽 끝에 자음이 올 확률이래요. 자, 그럼 일단 먼저 일곱 개를 나열한대. 전체 경우의 수는 일곱 개를 나열한다. 칠 팩토리얼이죠. 자, 그런데 E라는 문자가 두 개 보이고 T라는 문자도 두 개 보이네. 그러면 이 팩, 이 팩으로 나눠서 전체 경우의 수가 몇 가지죠? 육에다가 칠, 육, 오를 곱한 거는 아무튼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구하고 싶은 건 적어도 적어도 한쪽 끝이 모음이래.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양쪽 끝을 생각했을 때 모음, 자음으로 끝날 수도 있고 자음, 모음으로 끝날 수도 있고 둘 다 모음으로 끝날 수도 있죠. 그럼 이 세 가지를 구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이제 혼자 따로 노는 누구야? 둘 다 자음으로 끝나는 애들을 구해서 빼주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자음이 뭐야? 자음 T, H, T, R이잖아. 얘네들로 끝나면 되겠죠.
근데 문제에서 적어도 한쪽 자음인데.
자음 영어로.
아, 그래? 반대로 생각했네. 어쩐지 너무 많아가지고
저,
얘만 빼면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면 이에이 이로 끝나는 거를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이에이. 자, 그러면 우리가 양 끝에가 이것도 생각해야 돼요. E, E로 끝날 수도 있고 E, A로 끝날 수 있고 A, E로 끝날 수 있겠죠. 자, E, E로 끝나는 건 이제 다섯 가지를 배열한, 다섯 개를 배열한 다음에 똑같은 문자가 티티 두 번, 이 팩으로 나눈다. 이에이로 끝나면 얘도 똑같겠죠? 오 팩, 이 팩으로. 얘도 오 팩, 이 팩으로 나누면 되죠. 그래서 다 몇 가지야?
팔십.
오, 사, 사? 아, 그죠. 백팔십 가지죠? 그러면 요놈이 우리가 구하는 여섯 건 확률은 육 곱하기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분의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에다가 세 개니까 삼 곱하면 되죠. 그러면 오 약분 삼, 삼 약분 이, 이 약분 하면 칠분의 일만 남네?
음.
여섯 건의 확률이 칠분의 일이래요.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확률은 칠분의 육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바로 밑에 육백십 번도 한번 봐볼게요. 자, 서로 다른 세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적어도 한 개의 주사위가 삼 이상일 확률을 구하재. 자, 적어도 한 개는 삼 이상이래. 그러면 전체는 몇 가지야? 주사위 세 개 던졌으니까 이백십육 가지죠. 여기에서 전부 다 삼보다 작은 값, 즉 일, 이가 나올 경우의 수 몇 가지야? 우리가 구하고 싶은 사건 A인데 여사건을 구해보자고. 여사건은 전부 다 뭐가 나온다? 삼 미만이 나온다. 그러니까 일, 이만 나오는 경우의 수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여덟 가지겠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이백십육분의 팔이 된다. 그러면 얘 몇 분의 몇이지? 이십칠분의 일인가? 그래서 이십칠분의 이십육이 되겠죠. 아이고 아이고. 자, 육백십구 번 한번 봐봅시다. 아니, 육백이십 번. 자, 너무 말이 길고. 귀가 도우미 프로그램 참여해서 경찰관 모두 아홉 명이고 근무조 A, B조 중 한 조에 속해 있는데 A조 다섯 명, B조 네 명으로 구성돼 있고 세 명이 동시에 귀가 도우미로 적어도 한 명씩. 자, 그러니까 A조에 다섯 명이 있고 B조에 네 명이 있는데 이 아홉 명 중에서 몇 명을 선택하겠대? 아홉 명 중에서 세 명을 먼저 뽑겠대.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라는 거야? 구 combination 삼이죠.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사건은 뭐냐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적어도 한 명씩, 적어도 한 명씩 나온다. 즉 A 한 명, B 두 명이거나 아니면 A 두 명, B 한 명인 경우를 구하자라는 거죠. 근데 사실 얘는 그냥 이것만 구해도 되잖아. 이렇게 구해도 되고 아니면 전체 경우에서 A가 세 명이거나 B가 세 명인 경우를 빼주면 되겠죠. 더해서. 그래서 뭐 상관없죠, 뭐든. 그러면 얘로 풀어보면 오 combination 일, 사 combination 이 더하기 오 combination 이, 사 combination 일이 될 거고, 여기는 그냥 구 combination 삼에서 오 combination 삼 더하기 사 combination 삼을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자, 육백이십일 번. 흰 공 다섯 개, 검은 공 네 개가 있는데, 자, 여기서 임의로 네 개를 꺼낸대요. 자, 그럼 이거부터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다? 아홉 개 중에서 네 개를 임의로 꺼냈다. 구 combination 사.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사건 A는 뭐냐? 검은 공이 세 개 이하일 확률이래요. 그러면 세 개 이하라는 건 영 개, 한 개, 두 개, 세 가지를 다 풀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하지 말고 차라리 여사건은 뭐다? 검은 게 몇 개가 나오는 세 개보다 많은 거. 세 개 초과니까 결국 검은 공 네 개 나올 경우의 수를 구해서 빼자. 그러면 네 개 나와야 돼. 네 개 중에 네 개니까 한 가지밖에 없죠. 그러면 확률은 일 마이너스 구 combination 사분의 사 combination 사가 된다. 자, 그 다음 자, 육백이십사 번. 자, 파란 공 다섯 개, 빨간 공 네 개. 자, 이렇게 아홉 개 중에서 똑같이 네 개를 뽑아본대요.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다? 구 combination 사다. 자, 이 중에서 파란 공 세 개 이하일 확률을 구하라고 했죠. 결국 뭐야? 똑같은 문제죠? 똑같은 문제라고. 빨간색이냐 파란색이냐 흰색이냐 검은색이냐의 차이일 뿐이잖아. 그래서 푸는 방법은 똑같겠죠. 이건 사실상 문제들이 다 말만 바꿔서 나온다고. 육백이십육 번도 자, 봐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인데 요놈을 이용해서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든대. 자, 그러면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든다라는 건 천의 자리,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가 중요한 거잖아. 그럼 이거는 이제 조합이 아니라 뭐야?
순.
순열 육 permutation 사죠. 이게 전체 경우의 수예요. 자, 그런데 오천사백 이하일 확률을 구하자고 했어. 오천사백 이하일 확률을 구하자고 했으니까 우리는 요놈의 여사건인 뭐? 오천사백 초과를 구하는 게 훨씬 쉽다라는 거죠. 그럼 오천사백 초과래. 그럼 오, 사로 시작하는 게 이제 몇 개 나와? 오, 사 썼으니까 사 곱하기 이죠. 사 곱하기, 아, 사 곱하기 삼이니까 열두 가지. 오, 육으로 시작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열두 가지. 그 다음 천의 자리가 육으로 시작하는 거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니까 육십 가지. 그러면 다 해서 몇 가지야? 이십사니까 팔십사 가지죠? 자, 빼주면 되죠. 이래서 이 전체 경우의 수를. 자, 육백삼십 번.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 자, 다른 주사위 두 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의 곱이 오의 배수가 아닐 확률을 구하자 했어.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사건은 오의 곱이 오의 배수가 아니래. 곱이 오의 배수가 아니다. 자, 그러면 주사위 두 개 던졌으니까 몇 가지야?
삼십육.
삼십육 가지. 근데 오의 배수가 아닌 거 구하자고 했으니까 차라리 뭐 그냥 구해도 되죠? 오의 배수가 아니려면 그냥 오가 안 나오면 되는 거잖아. 곱해서 오의 배수니까. 그러면 오 빼고 오 곱하기 오에서 이십오 가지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아니면 오의 배수가 되는 걸 찾아보자. 오의 배수가 되는 거 뭐야? 주사위 두 개를 던져서 요놈이 오가 나오면 얘는 일부터 육까지 다 될 거고, 요놈이 반대로 오가 나오면 일부터 육까지 될 건데 여기에는 오, 오가 나오는 게 동시에 있잖아. 그래서 요놈을 빼는 방법이 있긴 하죠. 그러면 몇 가지야? 열두, 열한 가지? 근데 얘가 낫죠, 얘. 오의 배수니까. 오의 배수가 아닌 거니까 오를 빼고 계산하자고. 티셔츠 네 벌, 바지 두 벌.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서로 구별하지 않고 어, 세 개를 담는데, 자, 구별하지 않는다. 순서 상관없다는 뜻이지. 그럼 내가 여기서 세 벌을 뽑는다고 했으니까 여섯 벌 중에서 세 벌 선택, 육 combination 삼이죠. 자, 이렇게 했는데 어, 바지를 같은 방위에 담, 아니구나. 문제 내가 잘 봤구나. 얘네들을 바구니 세 개에 담는다 했어. 구별하지 않고. 서로 같은 바구니에다가 세 개를 담는데요. 두 벌씩. 자, 두 벌씩 담는데, 두 벌씩. 그러면 이거는 이제 분할 배분이야. 내가 이거를 두 벌씩 나눈다는 거잖아. 여섯 개를 둘둘둘로 나누는 거니까 뭐야? 육 combination이 사 combination이 이 combination이 곱하기 삼백분의 일이죠. 이게 분할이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바지를 같은 바구니에 담지 않을 확률이라 했어. 그러면 차라리 바지가 같은 바구니에 들어갈 확률을 구해버리자고. 그럼 바지를 그냥 하나로 묶고 이 티셔츠만 생각하면 되잖아. 사 combination이 이 combination이 이 factorial 분의 일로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전체 확률 육 combination이 사 combination이 이 combination이 삼 factorial 분의 일이고 여사건 사 combination이 이 combination이 이 팩분의 일이죠. 이거 약분된다고 이렇게. 그러면 육 combination이니까 십오를 육분의 십오분의 이분의 일이니까 오분의 일이죠. 오분의 일은 우리가 여사건의 확률이라고. 그럼 내가 진짜 구하고 싶은 확률은 몇이야? 오분의 사가 된다고. 아씨. 아이씨. 조졌다. 와씨, 책에 물 묻었다. 아하. 자, 그 다음 육백삼십팔 번. 자, 서로 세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각각 A, B, C라고 하지. 자, 그러면 주사위 세 개를 던진다고 했죠. 그러면 이거는 뭐 쉽죠, 이제. 이백십육까지다. 자, 그래서 각각 나온 숫자들을 A, B, C라고 해서 이 A, B, C의 곱이 짝수일 확률을 구하자고 했어. 근데 짝수가 되려면 적어도 한 개가 짝수야. 그러면 우리가 적어도 한 개가 짝수니까 적어도 문제처럼 푸는 건데, 그럼 뭐야? 전부 다 홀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해서 그 확률을 구해서 빼자고. 그러면 A, B, C가 모두 홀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니까 이십칠이죠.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확률은 일 빼기 이백십육분의 이십칠이다. 약분하면은 팔분의 일인가? 그래서 팔분의 칠이다.
자, 육백사십이 번 A, U, G, U, S, T. 자, 이렇게 여섯 개의 문자를 나열할 때 A가 G보다 왼쪽에 오거나 G가 S보다 왼쪽에 오도록. 자, A가 G보다 왼쪽, S, G가 S보다 왼쪽 또는이죠. 또는 오거나. 그러면 뭐야? 일곱 개 전체 경우의 수는 이 여섯 개의 문자를 나열하는 거야. 육 팩토리얼이죠. 그런데 문자를 보니까 U라는 단 문자가 두 개 있어. 이 팩토리얼로 나눠주면 되죠. 이게 전체 경우의 수예요. 그런데 이제 내가 구하고 싶은 거 A가 G보다 왼쪽에 있거나 G가 S보다 왼쪽에 있거나 그걸 구하자는 거야. 그러면 어떤 두 문자가 순서가 정해져 있어. 그럼 이거는 같은 문자처럼 취급하고 문제를 푸는 거잖아. 그럼 A랑 G를 내가 X라는 문자로 생각하고 풀어볼게. X, X, U, U, S, T를 나열하는 거야. 그러면 요놈은 여섯 개를 나열하는데 얘네들이 같은 게 이 팩, 이 팩으로 나눠주면 되죠. 근데 요놈도 G하고 X가 G가 X보다 왼쪽에 있다 했으니까 이번에는 G랑 S를 같은 문자처럼 생각해보자고. A, U, U, 뭐 Y, Y, T로. 그럼 요놈도 마찬가지로 육 팩을 이 팩, 이 팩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런데 이 경우의 수에는 뭐가 있는 거야? 얘네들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죠. 에이지에스가 차례대로 나오는 경우. 그럼 그때는 에이지에스를 또 같은 문자처럼 생각해서 뭐 Z, U, Z, U, Z 맞죠? T 여섯 개 중에서 요놈을 빼면 되겠죠. 육 팩을 삼 팩, 이 팩으로 나눈 경우를. 그러면 이거 몇 가지죠?
삼백육십 가지.
예, 삼백육십 가지.
아, 그거 그거 백팔십.
백팔십, 백팔십 빼기 육십. 그러면 삼백 가지. 자, 삼백 가지고 얘는 삼백육십 가지죠. 그래서 확률은 몇이다? 육분의 오가 되겠네요.
자, 육백사십칠 번. 자, 원 위에 여덟 개의 점이 일정하게 찍혀 있, 일정하게 찍혀 있는데 이 중에 세 개의 점을 선택해서 직각 삼각형의 확률을 구하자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선은 세 점을 선택해서 삼각형이 될 확률이야. 자, 삼각형이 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여덟 개의 점에서 세 개를 선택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사건 A는 뭐냐면 이 삼각형이 직각 삼각형이라는 거야. 직각 삼각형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지름을
그렇죠.
중심을 지나.
따라다니는
지름을 지나면 되죠. 지름. 그럼 내가 이 지름을 선택했을 때 직각삼각형이 몇 개 나와? 하나, 둘, 그쵸?
여섯 개,
여섯 개 나오죠. 이렇게 여, 이렇게 여섯 개 나오죠. 그러면 지름 하나 선택했을 때 직각삼각형 여섯 개 나와. 그럼 여기서 지름이 몇 개야?
세 개, 네 개.
네 개죠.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라고. 그래서 직각삼각형의 개수는 사 곱하기 육 해서 이십사 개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확률은 뭐다? 팔 combination 삼분의 이십사다. 자, 육백오십일 번은 이렇게 평행한 두 직선이 존재하는데 직선 L, 직선 M. 그래서 이 직선의 거리가 일이에요. 그 다음에 이 간격이 한 일이래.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어... 뭐랬냐? 삼각형의 넓이가 이 이상일 확률. 자, 일단은 세 개를 선택해서 삼각형이 된대. 자, 삼각형이 되는 건 몇 가지야? 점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해야 돼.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하는데 우리가 삼각형이 되려면 한 직선 위에서는 세 점을 선택하면 안 되잖아. 그럼 이 뒤 위에 있는 직선 L에서 세 점에서 세 개 선택하는 경우랑 밑에 직선 네 점 중에서 세 개 선택하는 경우를 빼주는 게 전체 경우의 수겠죠? 자, 이렇게 됐을 때 넓이가 이가 돼야 된대요. 삼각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잖아. 그러면 결국 높이 곱하기 나누기, 높이를 곱하고 나누기 이 할 거니까 결국은 밑변의 길이가 이가 되면 되는 거라고. 밑변의 길이. 그래서 밑변의 길이 이 되는 거 하나, 둘, 세 가지밖에 없죠. 세 가지. 넓이가 이가 되는 경우는 세 가지. 이, 아, 잠깐만, 이야?
이상.
이상이죠? 그러면 이 이상이니까 이 미만일 확률을 구합시다. 넓이가 이 미만일 확률은 결국 밑변의 길이가 일이 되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다섯 개. 그러면 칠 combination 삼, 칠, 육, 오를 육으로 나눠서 삼십오에서 오를 빼서 삼십까지야. 근데 넓이가 이 미만인 경우는 다섯 가지니까 여사건의 확률은 삼십분의 오, 육분의 일이다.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A의 확률은 육분의 오가 되겠죠. 뭐가 이상한데?
근데 L에서 두 개 하면 안 돼요?
뭔 말이야?
L에서 넓, 그 밑, 밑변이 L이면 이.
위에서 두 개가 세 장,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개 아닌가? 당연히 이 미만인 게? 이 미만인 거 구하는 거 아니야? 전체가 삼십 가지고 전체 삼십 가지고. 아! 아! 생각을 잘못했다. 다섯 개가 아니죠. 삼각형을 종류를 생각해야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밑변의 넓이가 이 이상인 거니까 넓이가 이 미만인 것, 즉 넓이가 일인 걸 찾고 싶은 거잖아. 그럼 밑변의 길이가 일이 됐을 때 요놈을 가지고 삼각형이 될 수 있는 건 하나, 둘, 셋, 네 개라고. 마찬가지로 얘 가지고도 네 개라고.
여덟 개.
그쵸? 여덟 개 나와. 또 요놈을 기준으로 하나, 둘, 셋, 세 개, 세 개, 세 개니까 아홉 개 나오죠. 총 열일곱 개라고. 그러면 삼십분의 십삼이 되겠죠. 우리가 구하고 싶은 확률은. 그래서 여기까지.